아, 진짜 싸가지 없이 나한테 하라 그러고, 아, 열받아서 아무것도 하기 싫고 이랬던 것을 그냥 한번 해볼까? 도전해볼까? 그러면은 호르몬이 코르티솔에서 옥시토신으로 바뀌었대요. DHEA라는 호르몬으로 바뀌었대요. 여러분, 누군가를 사랑할 때 막 나오는 호르몬 있죠? 그게 옥시토신 DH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정서지능 EQ를 쉽고 재밌게 전달하고자 매일 노력하고 있는 Tony입니다. 스트레스가 우리 뇌에서 어떻게 생기는지, 어떤 작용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람은 누구나 자극이 입력이 돼서 운동을 출력을 하는데, 그 과정에서 어떤 일이 있길래 스트레스를 받고 어떤 일이 있길래 또 스트레스를 안 받는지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자, 자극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 자, 누가 나한테 뭐라 뭐라 그래요. 회사에서 상사라고 해볼까요? 상사분께서 뭐라 뭐라고 하고 했는데, 아, 우리 뇌에서는 막 투쟁하고 싶어, 도망가고 싶어, 너무 어렵고 커가지고 그냥 경직이 돼, 어떻게 해야지, 아무것도 못하겠어, 막 그럴 때가 있잖아요. 살다 보면 회사에서 그런 일 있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, 우리 뇌에 이제 시상하부에 의해서 코르티졸 내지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. 문제는 뭐냐면 너무 많이 나오면 문제라는 거죠. 하루에 일과를 한번 보자고요. 출근하려고 그러는데 뭐 집에서 열받아서 한번 코르티솔 나와가지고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. 출근해서 회의를 했는데 팀장님한테 깨져. 점심 먹고 와가지고 우리 뭐 동료들하고 얘기했는데 뭐 나를 안 좋아줘서 또 열받아. 코르티솔 또 나와. 끝날 때쯤에 임원 보고로 갔는데 왕창 깨져가지고 앞에 거보다 훨씬 크게 투쟁하고 회피하고 경직돼서 코르티솔이 왕창 나와요. 내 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좀 많이 힘들겠죠? 그렇죠? 그런데 이런 일이 하루만 있는 게 아니라 한 달, 세 달, 여섯 달, 1년, 2년 계속 그렇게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어떻게 되겠습니까? 몸이 버텨나지 못할 겁니다. 생명이 위독해질 정도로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조물주께서 또 다른 루트를 하나 주셨죠. 똑같은 자극은 옵니다. 그렇죠, 여러분? 나한테 불편한 자극은 오잖아요. 오는데 조금 전에는 투쟁하고 회피하고 막 경직해서 코르티솔이 나왔잖아요. 자, 이번에는 투쟁하고 회피나 경직을 도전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그 자극이 왔는데, 아, 진짜 열받아서 아무것도 하기 싫고 이랬던 것을, 아, 그냥 한번 해볼까? 도전해볼까? 한번 해볼까? 그러면은 호르몬이 코르티솔에서 옥시토신으로 바뀌었대요. 또 뭐 DHEA라는 호르몬으로 바뀌었대요. 여러분, 옥시토신하고 DHEA는 우리가 통상 말하는 힐링 호르몬의 대표 호르몬들입니다. 힐링해주는. 여러분, 누군가를 사랑할 때 막 나오는 호르몬 있죠? 그게 옥시토신 DH입니다. 자, 여러분, 제 말씀에 눈치를 좀 채셨어요? perception을 바꾸어서 도전이라는 플로우로 바꾸면 코르티솔이 나오는 호르몬이 옥시토신이 나오고 DHEA가 나와서 힐링을 시켜준대요. 같은 일을 하면서도. 여러분, 뭐를 선택하시겠습니까?
뭐를 선택하시겠습니까? 저는 이 내용을, 이 정서지능을 공부하면서 좀 알게 됐습니다. 불편한 자극은 잘 바뀌지가 않아요. 예, 그럴 때마다 도망가고 싶어요. 그 어떤 인식을 사실은 방법이 없잖아. 그럼 뭐 내가 해야지. 누가 알아 이걸 통해서 대박이 날지. 도전이라는 perception을 바뀌었을 때 나를 살려주는 호르몬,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호르몬으로 바뀐다고 합니다. 무엇을 하셔야겠습니까, 여러분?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 근데 인식의 전환하면 돼? 또 잘 안 되죠. 그래서 인식의 전환하는 방법이 정서지능에서 KCG 모델이 굉장히 강력하게 작동을 합니다. 이 다음 영상에서는 인식의 전환을 할 수 있고 정서지능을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KCG 모델을 구체적인 실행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